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이천이십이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경희대학교와 한양대학교의 맞대결, 이곳 경희대학교 선승관에서 한양대학교입니다. 표승빈, 조민근, 김영준, 염재성, 송승환 선수가 베스트 오로 나섰습니다.
네, 송승환 선수는 지금 그 신장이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사성
그리고 이어서 경희대학교입니다. 고찬혁, 황영찬, 박민채, 이승구, 이사성 선수입니다.
네, 이사성 선수가 뭐 완전한 몸으로 어, 돌아왔고 어, 또 고찬혁 선수, 황영찬 선수 이 외곽 슛, 외곽 득점.
기선제압에 성공할지 양팀의 일 쿼터 tip-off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오, 곧바로 일단 쳐내면서 경희대가 볼을 가져왔습니다. 일 쿼터 득점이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표승빈, 표승빈 오른손 그리고 and.
네. 역시 표승빈 선수가 지금 한양대는 네.
자, 현재까지는 팀 내에서 팔십일 득점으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경력을 많이 쌓고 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런 부분들, 오, 지금 가볍게 두 점을 성공시킵니다.
네. 고찬혁 선수죠.
네, 네, 잘 밀어줬습니다.
굉장히 좋거든요. 타이트하면서.
이사성 반대편으로 연결, 이승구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네.
포문을 열어줍니다.
아, <laughs> 이,
이승구의 석점 빼줬고요. 바운드 패스 골밑 송승환 가볍게 두 점 성공.
네. 아우, 패스 좋았어요.
네, 지켜주면서 연결 이어갑니다.
그리고
장동아 들어와요. 오른손으로 가볍게 두 점 올려놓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번엔 표승빈의 공격, 베이스라인 복원. 자, 짧게 송승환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네. 아, 잘 움직여줬어요.
네, 장동아의 패스 골밑 오른손으로 올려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송승환 선수. 고, 네, 고찬혁 선수.
고찬혁의 득점. 치고 들어가는 과정 돌면서 쏩니다. 두 점 들어가지 않네요. 리바운드 따냈고 결국 올려놓습니다.
네. 자, 임승찬 선수죠.
네, 우상현의 패스 이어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손 들어가요. 그리고 and one.
들어갔어요. 네. 어, floater는 floater는 아니고 어, 조금 레이업을 올리면서 좀 미리 올렸거든요.
네, 야,
네. 자, 파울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신지원 선수.
자, 그러면서 and one까지 표승빈이 신지원 쪽으로, 자, 골밑 오른손 들어가네요.
아우, 들어갔어요. 네.
박성재의 득점 다시 한번 빼줬습니다.
오른쪽 코너에서 쏩니다. 석점 들어가요.
네. 제 인승찬 선수인데 제가 그 이 그 요 해설을 준비하면서 기록을 좀 봤었거든요.
자, 네.
인승찬 선수가 좀 그 삼 점을 몇 개 던졌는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올려놓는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안 들어갔어요.
자, 일 쿼터 일 분 십 초 정도 남아있고 골밑까지 들어가면서 레이업 성공!
네, 들어갔어요.
고찬혁입니다.
네. 어, 지금 되네요.
오늘 좀 관대하네요.
네, 네.
자, 지금은 패스 굉장히 기가 막혔고 골밑에서 고찬혁이 올려놓는 모습까지.
네, 피하긴 피했어요.
네.
네.
예, 치고 들어가요. 다시 한번 외곽 노려봅니다. 골밑 빼줬고 신지원 middle range jumper 들어갑니다.
네. 어, 신재원 선수.
따내주는 인승찬.
네, 잡았어요.
네. 잘 밀어넣었습니다. 왼손으로 마무리 지어주는군요.
네. 네.
자, 이제 양팀의 이 쿼터 경기 출발을 알렸습니다. 한양대 공격 염재성 코너 쪽 표승빈 들어갑니다. 짧게 골밑 모두 피했고 그리고 한조
어우, 들어갔어요. 아, 이 한양대 선수.
쉽게 만들어갔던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네. 전준우 선수죠.
네.
네.
표승빈의 패스를 이어 오, 잘라냈습니다.
네.
황영찬이 올라옵니다. 바운드 패스. 그러면서 우상현 두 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깊숙이 들어가지 말고 저런 슛을.
오, 지금은 잘 돌았었고 짧게 연결 이어갑니다. 염재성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염재성의 오늘 첫 염재성에게 염재성 외곽 또 들어갑니다.
아우, 놓쳤어요. 야, 염재성 선수가 반대로 가는 척하면서 들어왔거든요.
야, 네,
아, 찬스가 아주 완전한 찬스가 났어요.
그렇습니다. 염재성의 오늘 석점 두 개째. 인승찬 베이스라인 부근 다시 박민채 연결 사십오 도 각도 들어가요.
네. 네.
박민채 석점.
자, 요번에도 염재성 선수가 본인이 이제 슛을 놓고 또 놓쳤어요. 박민채 선수의 또 페이크에 놓쳐가지고 또 박민채 선수.
네. 일단 간격을 좁혀놨고요. 박민채, 박민채 오른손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어우, 좋아요. 자, 박민채 선수가
어, 선수 한 명 쓰러져 있는데요. 일단 경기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외곽 석점 성공!
들어왔어요. 네.
김영춘입니다. 다시 한번 경희대 공격 계속 이어집니다. 골밑 alley-oop 나옵니다.
네. 아, 패스도 좋았고요. 아주 백스크린.
네. 다시 한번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손준 한 번 더 들어옵니다. 짧게 그러면서 골밑 시도 들어갑니다.
네.
박성재 득점. 신지원의 스크린 들어갑니다. 바운드 패스 신지원 왼손으로 두 점 올려넣습니다.
네. 제가 위에 어, 반창고를 붙이고 하네요.
네, 부상 투혼이 있는 경희대학교의 공격 이제 삼 쿼터 출발 알렸습니다. 공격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황영찬 바운드 패스 이사성 골밑 오른손 들어갑니다.
네.
드디어 오늘 이사성 post up 골밑 고찬혁 올려넣습니다.
네.
자, 지금 고찬혁 선수 움직임 안 맞았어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자, 그러면서 빠르게 황영찬의 패스 연계 이어가면서 올려놓습니다.
네.
고찬혁!
야, 지금 아주 속공이
이 상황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역습을 노렸었고요.
네. 패스, 패스. 저렇게 어, 드리블 없이 패스, 패스 되면 굉장히 어, 드리블 없으니까 빠른 패스가 어, 되고.
아, 응원이 또 멀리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좋았어요.
박민채 성공시킵니다.
아, 박민채 선수 좋아요.
야, 어려웠던 과정.
네. 지금 뭐 삼 쿼터에는 득점 뭐 일 점밖에 안 줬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올려놓는 박민채입니다.
네. 야, 오늘 박민채 선수 좋습니다. 네.
야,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골밑까지 베이스라인 부근 오른손으로 뛰어넣습니다.
네, 골밑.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박성재가 가져옵니다. 어, 가로챘어요.
오!
그리고 도전 우상현입니다.
네. 네. 아, 우상현 선수.
오, 올라가요. 빠르게 올라가는데 막혔습니다.
네. 빠른 공격을 해야 돼요, 한양대는.
네, 그러면서 이번에 김선우입니다.
네.
김선우 더블 클러치 성공.
네. 지금 경희대의 지역 방어. 지금 스틸 저 block shot 한 거를 네.
네, 그리고 김선우의 득점.
지금 김선우 선수죠. 네.
넓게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려봐요. 노룩 패스 그리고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 방어가 아, 잘 돼도 어우.
어, 레이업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찬스가 좋았었는데 안 들어갔죠?
네, 다시 한번 이번에 표승빈 오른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아, 지금 리바운드도
버텨주고 있습니다. Shot clock 떨어지고 있고 들어가요. 다시 한번 인승찬, 인승찬 마무리.
네. 아, 고찬혁 선수가 들어가면서 찬 선수한테 아주 찬스를 잘 내줬습니다.
야, 표승빈 올려놓고 이렇게 다시 보실까요?
어, 들어갔어요.
야, 끝까지 또 집념을 보이면서 표승빈이 올려. 다시 한번 박민채 인승찬 쪽으로 확실하게 연결 점퍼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자, 다시 한번 외곽 쪽 석점 노려봅니다.
네.
들어가요. 모습입니다.
네. 아, 리바운드도 비슷하고요.
야, 정말 팽팽한 상황.
네.
골밑 연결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네.
포문을 여는 신지원입니다.
네, 준비를 해갖고
표승빈 찍어 들어갑니다. 표승빈 어호!
아, 안 보고 던졌죠.
그렇죠. 그러면서 황영찬 패스 레이업 성공.
네. 네. 아, 고찬혁 선수. 어우.
골밑까지 이어지면서 마무리 장동화였습니다.
네. 어, 패스 좋았고요.
뺏지 못했고요. 아, 볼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결국 득점으로 이어지는 김선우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고요. 다시 한번 장동화 쪽으로 오, 빼앗겼습니다.
네.
자, 신지원의 연결 그러면서 올라갑니다. 염재성 다시 신지원 골밑 마무리됐습니다.
네.
신지원의 높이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사성 쪽입니다. Post up 시도 이사성 돌면서 백 샷 결국 들어갑니다.
아우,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사성 선수.
일단 쏴봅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따내주고 골 밑에서 신지원의 마무리.
어우. 야, 신지원 선수.
이어가지 못했죠.
네.
자, 그러면서 김선호 올라옵니다. 김영준 쪽으로 김영준 레이업 성공.
네. 자, 이제 육상농.
연결. 아호, 패스 잘렸습니다.
아, 네.
빠르게 또 한번 육삼 컬러 표승빈 레이업 성공.
네.
박민채 쪽으로 네, 연계 황영찬 올려놓습니다.
이 대 일 찼어요. 네, 들어갔어요. 야, 이 경희대는 다행이고요.
네, 신지원 돌면서 들어가지 않네요.
아, 이제 너무, 너무 깊이 갔어요.
그렇죠. 마지막 올려놔요.
오! 야, 신지원 선수 오늘 좋습니다.
이야, 정말 끝까지 완벽했는데 하지만 이렇게 응수합니다.
네. 그렇죠. 야, 패스도 빨랐고 경희대.
야,
이 선수가 붙었을 때, 네, 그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아하, 이 높이 싸움이 참 볼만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자 그리고 경희대 박민채 길게 뿌려줍니다. 그리고 올려놨습니다.
네.
황영찬.
아, 리바운드 좋았. 아, 시간 없어요.
자, 여의치 않아요. 시간 떨어지고 있고요. Middle range jumper.
어, 들어갔어요.
오, 깔끔합니다.
네, 네, 인승찬 선수 좋았습니다.
인승찬. 야, 인승찬도 이렇게 정말 확실한 득점 능력을 보여줍니다. 박민채 쪽으로 박민채 들어가요. 박민채 floater 성공.
네, 역시 사 학년이.
짧게 이어받았고요. 다시 한번 인승찬 top에서 인승찬 삼 점 터집니다.
오! 네.
야, 기가 막힌 득점이 나왔어요.
야, 오늘 삼 점 하나도 없었다. 여지껏 그 얘기를 하니까 두 개를 집어넣네요.
<laughs> 홈에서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laughs> 홈에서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전준우도 노려봐요.
네. 그러니까 두 개를 집어넣네요. 네. 네.
전준우도 쏩니다. 능력과 석점 능력. 그러면서 전준호도 좀 응수를 했던 모습이 있었는데, 자, 하지만 간격은 현재 여섯 점 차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한 세 번에서 네 번 이상의 공격이 필요하잖아요.
네, 다, 쏴요!
네.
들어갑니다. 표승빈입니다.
네.
지키는 고찬혁입니다. 빠르게 올라와요. 오른손 레이업. 김영준 한 발 앞으로 오면서 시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렇게 양 팀의 올 시즌 두 번째 맞대결, 결국에는 경희대가 홈에서 다시 한번 한양대에게 승리를 챙겨갑니다.
네.